자, 안녕들 하십니까? 무릇 선구자들은, 그리고 선구자에 이제 접어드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진리를 연마해 나가지요. 계속 설법을 관심 있게 보면서 어느 수준에 있다는 것을 알면서 계속 현장감을 기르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죠. 그런 가운데 어느새 천국에 올라가기도 하고 또한 여러 가지 현상들을 보면서 현실을 직시하기도 합니다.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뭐라고 표현하지 못하지만 그 기쁨에 쌓여서 내가 정말 살아있구나, 이런 게 삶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갑니다. 언제 지상천국이 오나 그 과히 기대하는 바가 큽니다. 그때에는 내가 상급을 많이 받아서 크게 누려보리라, 그런 마음까지 듭니다. 우리 선지자들, 선구자들, 그래서 입지를 공고히 하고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을 지키며 꿋꿋하게 살아가는 모습이 하늘에서는 이미 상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많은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저런 거 보면 아, 저 수준이구나. 그걸 알지요. 이 수준이구나. 세계가 똑같아요. 세계가 똑같아요. 그러니 어디에 있어도 이 수준이구나 하는 걸 압니다. 알아요. 그래서 지켜보고 관찰하고 생각을 하고 경험을 한 것입니다. 또 그렇게 하느냐? 지켜보면 돼요. <laughs> 지켜보고 그 다음에 이제 해결을 하는 거죠. 해결책이 나옵니다. 딱 보고 있으면 그때그때 적용하면 됩니다. 우리는 압니다. 잠을 자도 너무나 푹 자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너무나 개운하고 상쾌합니다. 너무나 푹 잤다고 하는 게 옳은 표현이겠죠. 좀 격한 말로 하면 정신없이 잤다. 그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렇게 일어나서는 또 정확하게 때에 따라서 상황에 맞춰서 행동을 하고, 어린애가 이 동영상을 보고서 하라는 대로 함으로 인해서 70대, 80대 먹은 노인들이 보기에 깜짝 놀랄 정도로 인생을 보는 수준이 같아요. 같아요. 더 이상이에요. 그래서 70대, 80대 먹은 노인이 저를 믿어요.
어느 수준인지 아시겠죠? 4살, 5살 먹은 애들 하는 행동을 보고 놀라서 저를 믿습니다. 어느 수준인지 과히 짐작을 하시겠죠. 그렇게 훈련이 되었고 그렇게 인생을 논했으면 앞으로도 중심 잡기를 해서 살아갈 방향과 개척해야 할 방향을 말씀드릴 것입니다. 이제 이 인생을, 지금까지 인생을 정리하고 그리고 더 나은 인생을 개척해 나가는 그런 설법을 행하게 될 것입니다. 번영과 번창이지요. 그 길을 가게 될 것입니다. 믿지 않으면 몰라요. 왜 저러는지 모르지만 결과치를 보고 깜짝 놀랍니다. 고개를 숙이게 되지요. 우리는 그것을 하게 될 것입니다. 설법을 마칩니다.